박위로 알려져 있는데 본명은 박진성이거든요.
네, 박진성.
네. 좀 알려진 거는 박위로 알려져 있어요.
네.
1988년 3월 13일이요.
88년생. 3월 13일.
네네. 이분하고 잠시만요. 송지은
송지은
1990년
90년
5월 5일이요.
5월 5일생.
이 두 분이 이제 연인 사이인데 궁합이 좀 어떤지 전 개인적으로 이 두 분이 결혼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오. 볼게요, 궁합을. 일단은 사주에 궁합이 합이 맞아야 되겠죠? 볼게요. 쉽지 않는 연애네요. 쉽지 않는 연애인데 박위라는 사람이 굉장히 고집이 좀 있고 좀 자기 주관이 뚜렷한 이런 사주팔자고 보기보다 좀 강한 남성입니다. 강성을 띠고 있는 사람이라서 독불장군 이런 형국이 좀 됩니다. 이 성향을 잘 이용을 하게 되면 사람들한테 널리 퍼지는 사주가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우리가 그렇잖아요. 어디에 재물이 들고 어디에 이제 이 사람은 돈이 들었냐라고 하면 입입니다. 그래서 사실적으로는 이분이 장애를 가졌다 하더라도 이분이 이제 화술, 그러니까 대화, 뭐 말을 멋있게 꾸미게 잘하는 것보다는 그냥 되게 인간적으로 진지하게 하는 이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옛날에 보면 학자, 또 이제 교수, 또 누굴 가리키는 사회자, 지휘자, 누굴 리더하는 이런 형국입니다. 그런 사주고, 그리고 두 번째 송지은 씨 애인분은 이분도 여성적인 것보다는 약간 남성적으로 강한 사주입니다. 보기보다 주관이 세고 자기 고집이 있는 사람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이분은 자기가 좋으면 그게 다인 거죠. 보이는 게 답니다. 속으로 담아있는 형국이 아닙니다. 그런데 일단은 여성과 남성이라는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둘 다 양기가 센 사람이기 때문에 대화가 잘 맞는 사람인데 자칫 잘못하다 보면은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쨍그랑 쨍그랑. 너무 사주가 비슷하면 대화 친구처럼 아주 뭐 이제 1년 만났는데 10년 만난 것처럼 너무 잘 맞을 수는 있겠지만 가끔씩 이제 자기의 그 본연의 이런 독보적인, 그러니까 자기의 본연의 안 좋은 살이 나오게 되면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잘 넘어가셔야 되고, 이분들 두 분은 지금 작년, 올해, 내년 지금 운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잘하다, 그러니까 잘 되면 결혼까지도 갈 수 있고 결혼해서도 잘 살 수 있는데 또 시련이라는 게 있어요. 앞으로 6년, 7년 후는 그때 좀 많이 이 사람들이 좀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궁합면에서는 70%를 넘는 궁합이에요. 100% 궁합이라는 거는 물론 사람에 따라서 있겠지만 흔치가 않고요. 50% 넘는 궁합이어도 굉장히 좋은 궁합이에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참 궁합이 좋다. 서로 잘 어울린다. 서로 잘 맞다라고 하는데 주위에 만류만 없고 주위에서 반대만 하지 않으면 이분들은 이루어지는 형국이죠.
아, 두 분이서 잘 어울린다?
예, 잘 어울리죠. 너무 궁합이 잘 맞아요. 대화가 잘 맞아요. 일단 남녀적으로는 대화가 잘 맞아야 됩니다. 근데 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양극 배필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나라를 통치하려면은 양극 배필을 많이 세웠거든요. 이제 여성은 여성스러우면서 강하고 남자는 남성스러우면서 강한 모습을 서로 이렇게 연결을 시켰는데, 그래서 합을 맞췄는데, 그러니까 궁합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너무 너무 깊게 들어간다. 하여튼 그래요.
아무튼 잘 맞는다.
<laughs> 잘 맞아요. <laughs> 너무 깊게 들어가요.